안녕하세요. 지금 이곳은 한국국제기계박람회 공장자동화 일반산업기계관의 영진웜에 나와 있습니다. 영진웜에 대한 자세한 소개 한번 들어볼까요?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영진웜에 대한 간단한 기업 소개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희는 웜 감속기 생산 전문 업체 영진웜입니다. 저희 제품은 일반 웜 감속기와 달리 서보모터를 치부하여 위치 제어 및 토크 제어가 가능한 백래시 1분 미만의 정밀 웜 감속기입니다.
아, 네, 근데 요즘에 최근에 좋은 소식이 들렸다고 하는데 어떤 소식인가요?
아, 예. 이전에도 그랬지만 최근 자동화 시장에서는 고효율 고토크의 제품을 더 선호하는 경향이 있는데요. 작년에 출시했었던 5대1 감속비의 감속기보다 더 빠른 3대1 감속비의 감속기가 곧 출시될 예정이고요. 그리고 최근에 지난달이죠. 지난달에는 카벡스 dual lead worm 가공 기술에 대한 세계 특허, 즉 원청 특허를 저희가 취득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번 전시에서는 해당 기술을 이용한 시작품을 출품하게 되었고요. 이 기술을 사용하게 되면 기존 dual lead worm보다 장비의 토크가 30%에서 한 40% 정도 더 향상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. 그리고 90% 정도의 효율이 더 발생할 것으로 생각합니다.
네, 와, 이렇게 세계 특허를 받은 이런 강소기업들 덕분에 저희 나라가 잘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영진웜이었습니다.